예, 아유.
어, 네. 넬라 판타지아 그리고 엔젤 이렇게 두 곡을 들려드렸어요. 뭔가 진짜 좀 마음이 좀 이제 좀 편해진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렇죠?
네.
좀 따뜻해지고 하는 게 저는 어, 이 두 곡이 로얄이라는 의미와 굉장히 잘 맞는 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아니 저는 뭔가 오늘 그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넬라 판타지아 딱 듣는데 뭔가 여기가 지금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은 저희가 처음이잖아요.
네. 네. 맞아요.
근데 형호 형이 뭔가 하는 순간 여기가 뭔가 그 약간 만화 영화에 나오는 이 성벽이 뭔가 하얀색 기둥처럼 쫙 배리어가 쳐지면서 여기만큼 뭔가 그 안전하다는 그런 공간이 딱 생긴 그런 느낌이랄까요?
네. 아,
방어벽이 뭔가 샥 생기면서 이 공간을
어.
방벽인가요?
네?
코로나 방벽인가요?
네, 코로나 방벽 같은 게 샥 생기면서 너무 마음이 따뜻해졌어요.
네.
그래서 사실 좀 그 오늘 오신 분들 불안한 마음이 그래도 없지 않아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근데 왠지 이 곡 덕분에 사르르 그 마음이 녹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
그런 마음이 들었다면 정말 다행인데 어, 저는 명치가 너무 아파요.
네. <laughs> 그쵸. 원래 원래 좀 이렇게 이런 아름답고 힐링 있는 곡들은 부르기가 더 힘들잖아요.
맞아요. 저희가 굉장히 어, 서로 정말 그 침범하지 않으려는 서로의 그 메인 멜로디나 화음의 역할을 굉장히 잘 어, 충실히 해내하고 정말 배려를 하면서 노래를 불러야 하는 곡이라서 보시는 것과 다르게 굉장히 치열하게 스스로 싸우면, 싸우면서 부르는 그런 곡이에요.
네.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이런 곡들이 인기가 많다면서요.
맞아요.
<laughs>
엔젤이 로얄 박물관 베스트 투 이 위에 올라있고요.
아,
그리고 어, 일 위는 제일 첫 곡에 들려드렸던 이눈 알뜰 못해입니다.
일 위는 그럼? 아,
확실히 그 곡에는 의미가 많이 담겨 있다 보니까 저희 첫 시작을 알리는 곡인 것 같아서 좀 더 어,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 네.
그리고 넬라 판타지아 아, 음원 수익 이 위.
네. 아.
효자 효자 음원입니다.
맞습니다. 진짜 근데 넬라 판타지아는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굉장히 많이 틀어지고 있어요.
음.
제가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?
뭔가요?
뭔데요?
어제 나 혼자 산다에 저희 넬라 판타지아가 나왔어요.
네. 어? 어제요?
아, 저 듣지는 못했는데 소식을 들은 것 같아요.
어제. 제가 제가 저는 소식을 접하기도 전에 저 원래 그 취미가 클립 보는 거잖아요.
네.
네이버 클립, 네이버 티비.
네. 네.
아니 샤이니 키님이 나오는 장면이었거든요. 그래서 샤이니 키님이 막 이렇게 막 괴로워하는 장면이었는데 갑자기 이 낯익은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형호 형 목소리가
아니 잠깐만요. 나 혼자 산다가 무슨 요일 몇 시에 하는 거예요?
금요일 밤 열한 시에 하죠.
어.
금요일 밤 열한 시. 아, 집에 계셨을 시간이군요.
그렇죠, 그렇죠. 집에 가서.
혹시나 연습 시간인데 저희가 <laughs> 제가 알기로는 분명히 저희는 새벽 네 시 전에
아,
맞아요.
집에 가본 날이 없는데,
아예
맞습니다.
네, 맞아요.
클립, 네이버 클립. 예.
금요일은 우리가 휴식을 취했어요.
그쵸, 그쵸. 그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이비에스에서도 이런 자연광경이 쫙 펼쳐질 때 넬라 판타지아 틀기도 하고요.
음.
그리고 또 일박 이일에서 저희 이제 막 게임할 때 마법의 성이 펼쳐졌다고 합니다.
네.
오.
오.
마법의
네, 마법의 성 비지엠으로 나왔대요.
음.
그러니까 이 말인즉 뭐예요? 방송 관계자분들이 이제는 우리를 나 혼자 산다와 일박 이일을 들여보내줄 때가 되었다. 이런 소리 아니겠습니까?
어.
어?
아, 민규 씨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 방송에.
제가 나가겠습니다.
<laughs>
네, 멤버들보다 제가 나가겠습니다.
좀 힘내줘요.
예. 알겠습니다.
네. 아니
팀에 힘을 좀 불어넣어줘요.
예.
저희가 그런 종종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아, 민규가 나 혼자 산다 나가면 진짜 재밌고 정말 잘할 것 같은데.
저 진짜 얌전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?
아, 그래요?
왜 웃으세요?
<laughs> 네, 아, 누굴 속이려고.
왜 웃으세요? 예.
네.
<laughs>
아, 저희가 이렇게 좀 얘기하는 동안 벌써 아쉽게도 마지막 작품만을 남겨놓고 있어요.
어.
민규 씨
방금
아, 너무,
지금
얌전하다고 하지 않았나요?
아, 너무 오버했나?
아, 얌전했어요.
아, 얌전했어요.
좀 더 해주세요.
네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뭘 해요?
어, 무슨 지금 예능 프로그램 나와 있는 느낌이었어요.
더 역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어, 아침마당 나오죠.
리액션이 거의 그 저희 방송 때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
어우, 마지막. 어, 너무 아쉬워요. 그래서 다음 곡, 예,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어, 저희가 이렇게 굉장히 따뜻하고 정말 예쁜 그런 노래를 들, 들려드렸다면 마지막 곡은 조금 무겁고 진중한 어, 그런 곡들을 준비를 해봤어요.
좋아요.
어, 아까 달의 아들도 좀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 곡도 설명을 듣고 나면은 조금 더 재미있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한 곡을 설명드리자면 바로 사이먼 앤 가펑클의 Sound of Silence라는 곡입니다. 이 침묵의 소리라는 곡이죠.
음.
아, 알아요.
알아요?
알아요. 알아요.
네, 어, 이 곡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을 당하는 사건이 생겼습니다.
네.
어, 당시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는데 더 놀라운 건 미국의 언론과 대중들이 그냥 침묵했다고 해요.
네. 오.
이렇게요. 그래서 이걸 보고 사이먼 앤 가펑클이 굉장히 열이 받아서 이걸 비판하고자 이 Sound of Silence라는 곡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
아.
굉장히 노래 자체가 굉장히 아주 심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.
네.
음, 음.
그렇죠.
어, 왜 오늘 왜 안 빡치시죠?
네.
아, 아.
아, 대구 때 버전으로 하자면, 아, 네, 제가 어, 대구 때 좀 경솔한 발언을 했거든요.
네.
왜요, 왜요?
어, 미, 어, 뭐 하자면, 어, 이 더 충격적, 충격, 미국이 충격에 빠졌습니다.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미국의 언론과 대중들이 침묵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사이먼 앤 가펑클이 빡쳐서 <laughs> 이 노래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
문화는 역시 좀 빡이 있어야지.
그렇죠.
예.
뭔가 이 차오르는 무언가 감정이 움직이는 그 무언가가 있어야죠.
네.
맞습니다. 단순히 열받아서는 안 돼요. 빡쳐야
네.
네.
떠오릅니다, 영감이.
그렇죠.
네.
우리도 진짜 빡칠 때, 아, 제가 말하기 되게
아, 그,
뭉치 로얄 합시다 우리.
왜 이렇게 입이 거칠어요?
근데 약간
우리 다 로얄이에요.
입이 상당히 거치네.
입에서 약간 냄새나.
형들이 형들이 빡 할 때는 되게 위트 있게 들리는데 제가 빡 하니까 되게 투박하네요.
아니요, 진중했어요, 진중했어요.
아, 아, 저 화가 날 때 정말 화를 막 야!
네.
이렇게 화내는 것보다 가끔 이렇게 정말 정적으로 그 눈빛과 이 기운으로 그 화남을 전달할 때 있잖아요.
네. 네. 예.
마치 형호 형처럼.
저요?
형호 형이 화나면 말이 되게 없어지고 그 조용한 그 기운이, 스산한 기운이 흐르거든요.
어, 벌써 무서워.
그런 것처럼 이 곡이 정말 그 작은 작은 소리에서 주는
벌써 무서워.
저 눈빛 봐.
메시지가 아주 크다 생각이 듭니다.
어, 어휴, 저 지금 화가 잔뜩 났네요.
형이 이런 표정 짓, 짓, 짓는다 그러면 바로 바로
형씨 근데 묘하게 묘하게 지금 눈물 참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좀 있었어요. <laughs>
제가 빡치면 열이 오르면서 아, 확
예.
눈이 빨개져요.
눈이 막 빨개져요.
아, 맞아요.
어
저희
그때 조심하셔야 돼요.
아.
네, 알겠습니다.
어, 알겠습니다.
잘하겠습니다.
조심하자.
뭐, 뭐 저희가 그런 일, 일화도 하나 있었거든요. 그거 얘기해도 되나?
뭐요? 뭐요?
전에 한번 얘기했었나요? 아니, 형호 씨가 이렇게 막 열이 받으면 이렇게 눈으로 이제 압이 차오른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형호 씨가 한번 피눈물을 흘린 적이 있었거든요.
맞아요.
실제로.
제가 일 집 때, 일 집 투어 때죠.
예, 그때 Holding Out Hero
일집 투어 때.
맞아요.
일 집 투어 때 뭐 했었지?
for Hero를
아, 지방 재배치를 한다고 눈 안을 찢었어요.
안검한. 아,
안을 찢어서 지방을 걷어냈는데 눈 밑, 눈 밑 지방 재배치를 해가지고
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어, 이제 갑작스러운 폭로를 듣고 계십니다. 예.
아, 저 털어놓고
안쪽을 비웠어요. 근데 이제 거의 다 나았는데 그때 춤 연습을 하다가 민규가 계속 뭔가, 뭔가 뭐 태클이 들어왔어.
그쵸. Holding Out for a Hero.
아니, 그 태클도 아니었어요.
아, 이 고음 음역대를 내줘야지 사중창이 채워진다.
어, 안 나는데 계속 내라는 거예요. 그때, 그때는 민규가 대장이었거든요.
<laughs>
포레스텔라 일, 일 집 때는 모두가 민규를 따랐어요.
맞아요.
민규를 따라라라고 따라하는데 안 나는 거 계속 나라니까 막 억울한 거예요.
네.
그래갖고 알겠다고 하는데 갑자기 민규가 어, 형 죄송해요 말하는 거예요. 왜, 왜 하는데 제 거울을 보니까 이, 요 안에 터져가지고 피눈물이 빡 오는데 거울을 봤는데 저도 무서웠어요.
진짜.
근데 거울을 보고 제가 와 하면 안 되니까 딱 보고 이를 악물면서 이때 더 무서운 척 해야겠다 이러면서 괜찮다 이러면서 <laughs> 내가 같이.
정말 깜짝 놀랐어요.
아 제가 옆에서 그때 봤는데 아,
네.
아, 근데 저는 압이, 압이 차오르더라고요. 이렇게
네,
어.
화가 팍 나면.
그래서 진짜 놀랐어요. 네, 나는 사람이 피눈물을 흘리게, 나는 내가 사람을 피눈물 흘리게 할 줄은 몰랐거든.
맞아요. 저도 처음 봤어요. 처음 봤어요.
내가 너 때문에 피눈물 흘린다 이런 말도 부모님들 많이 하시잖아요.
어,
난 진짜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사람이었구나.
아, 맞아요. 아, 하지만 지금은 아주 굉장히 네.
근데 지금은 이제 완치가 돼서 눈물 정도만 나는 걸로.
예.
알겠습니다.
아니 지금 뭐 오래됐으니까 다 물었죠. 지금 한 번 더 해야 될지도 몰라요.
네.
지금.
아, 아니
예, 예, 예.
네, 여러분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.
뭐 본의 아니게,
예,
예.
네, 본의 아니게 이렇게 뭐 이런 얘기까지 하게 됐네요.
그렇습니다.
예.
어, 아, 저희가 지금 이제 빨리 다음 곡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다시.
벌써 일곱 시예요.
네, 네?
일곱 시, 일곱 시.
아, 일곱 시, 아, 진짜 딱 일곱 시네요.
퇴근해야 돼요.
저희가 좀 마음을 가라앉히고 이 다음 곡 굉장히 진중한 곡이거든요.
우림 씨, 그 멘트 좀 해주세요. 좀 진중하게.
그럴까요? 마음 좀 가라앉히고 마지막 해야 되니까.
아, 저희 너무 다음 곡 뭐 들려드릴 거죠?
네, 다음 곡은 이제 Sound of Silence를 들려드릴 건데요. 어, 저희가 이제 퇴근을 해야 됩니다. 어, 퇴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다음 곡을 들려드리면서 로얄 박물관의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은데 이어주세요.
예. 아.
여기 제가 하던 곳이 아니라서 좀 어색하네요.
네, 어 저희가 <laughs> 어, 문
네.
죄송합니다.
닫아야 돼요.
제가, 제가 공을 쏘아 올렸네요.
네.
네.
네, 이 공을 수습을 해야 되는데, 하, 네. 어, 말씀해 주시죠.
네.
아, 뭐 수습하실 것처럼 하시.